중고 냉동고를 저렴하게 샀어요. 의령 망개떡을 대량 구매했죠. 아침 식사로 쫄깃한 망개떡 조합을 즐기는 후기입니다. 오 위입니다. 갓 쪄낸 듯 쫀득한 망개떡. 국내산 찹쌀로 빚어낸 서른여섯 알 망개떡을 삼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신선한 팥과 망개잎의 조화가 일품이며 아침 식사 대용이나 선물로도 좋습니다. 지금 바로 만 팔천이백구십 원에 득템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쫀득한 식감이 일품인 의령 망개떡 실속형 선물 세트. 전통 방식으로 만든 망개떡 오십 개가 넉넉하게 들어있어요. 소중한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해보세요. 맛있는 망개떡으로 행복한 시간 되세요. 삼 위입니다. 의령 망개떡 넉넉하게 즐기세요. 쫄깃한 떡 삼십 그램 십 개들이 이 팩과 삼백 그램 두 개, 총 삼백 그램 구성의 맛있는 망개떡을 팔 퍼센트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의령 망개떡, 골라 담는 즐거움. 팥, 견과류, 블루베리, 샤인머스켓, 블랙사파이어 등 다양한 맛을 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쫄깃한 망개떡 열 개가 팔천이백 원에 일 위입니다. 국산 팥으로 만든 맛있는 수제 망개떡. 쫄깃한 식감과 풍성한 팥의 조화가 일품입니다. 삼십 그램 한 개로 행복한 간식을 즐겨보세요. 지금 바로.